투자대가 필립 카렛. 성공연구소 생존전략가 원종구 박사입니다. 전설적인 투자대가 필립 카렛은 생전에 서른한 번의 강세장, 서른 번의 약세장, 스무 번의 경기 침체에 걸친 경력에서 대공황, 제이 차 세계대전 및 수많은 시장 주기를 견디며 시간의 시험을 견뎌냈습니다. 지금의 세계적인 사태를 극복할 수 있었던 대가였습니다. 카렛은 천구백십칠 년 하버드 대학에서 화학학위를 받고 졸업한 후 공군의 전신인 육군 통신군에 입대하여 비행기 조종 훈련을 받고 프랑스로 파견되었지만 전투를 보기도 전에 전쟁이 끝났습니다. 보스턴 뉴스에서 재무기자로 일하면서 투자 풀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고 금융주간 바론스에 기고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친구와 가족이 기부한 이만 오천 달러를 모아 투자풀을 시작했습니다. 이 투자풀은 현재 뮤추얼 펀드인 파이오니어 펀드로 발전했습니다. 이 펀드는 천구백이십구 년의 주식시장 붕괴와 뒤이은 대공황으로 손실을 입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팔십삼 년 운용사로 은퇴할 때까지 최고의 장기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카렛은 바론스에 실린 기사를 바탕으로 천구백이십사 년에 채권 구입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에 투기의 기술이란 책을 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일화적 자서전 아운의 마음을 출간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 번역본이 없습니다. 카렛은 성공적인 장기 투자 경력을 위한 핵심 요건은 체력과 인내라 하였습니다. 상인들은 부자로 죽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인내심 있는 투자자들은 종종 그렇게 합니다. 나는 나보다 훨씬 똑똑한 많은 투자자들을 알고 있지만 그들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카렛은 풍부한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열두 개의 기본 투자 계명을 개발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적어도 다섯 가지 비즈니스 분야에서 열 개 이상의 기업 주식을 보유하라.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씩 보유한 모든 주식을 재평가하라. 전체 자금의 절반 이상을 소득이 발생하는 주식에 계속 투자하라. 주식을 분석할 때 수익률은 중요도상 가장 마지막 순위에 두어라. 손실은 빨리 처리하고 수익을 취하는 것은 신중히 처리하라. 세부 정보가 정기적으로 제공되지 않거나 쉽게 파악하기 어려운 주식에 펀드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투자해서는 안 된다. 내부자 정보는 재난을 피하듯 절대 경계하라. 부지런히 정보를 수집하되 조언은 사절하라. 주식을 평가할 때 기계적인 공식은 모두 무시하라.
주가와 금리가 오르고 사업이 번창할 때 펀드의 절반 이상을 단기 채권에 넣어라. 주가가 낮고 금리가 저조하거나 하락세를 보이는 데다 사업이 침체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돈을 빌리는 것은 될 수 있는 한 자제하라. 가능할 때마다 유망한 기업의 장기 옵션을 매입할 수 있도록 가용자금의 적정 비율을 따로 구축하라. 감사합니다.